곰피디쌤의 엔트리 코딩 첫 번째 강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엔트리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인터넷으로 들어가셔서 자, 저는 네이버 사이트에 검색창에 엔트리라고 입력하시고 엔터 눌러주세요. 자, 엔트리라고 이렇게 검색이 되면 아래에 사이트를 딸깍 클릭해 주시면 엔트리 사이트로 이동이 되어집니다. 자, 엔트리 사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엔트리는요, 꼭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바로 이 엔트리 사이트에 회원 가입을 하신 후에 학습하기에 작품 만들기로 가셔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지 않고서도 엔트리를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저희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여기 옆에 꺽쇠 모양을 한번 눌러 보시면 자, 이렇게 프로그램 다운로드라고 나올 거예요. 자, 아래에 다운로드 바로가기를 클릭하시고 자, 여러분의 컴퓨터에 따라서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윈도우즈 64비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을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거나 저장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네요. 자, 실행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100%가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음 설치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자, 설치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이 뜨면 다음 버튼을 선택하시고 자, 엔트리 실행하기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엔트리가 자동으로 실행되어집니다. 자, 기본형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우리 엔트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에는 뭔가 흰 바탕에 엔트리봇이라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자, 이곳은 자, 쉽게 설명드려서 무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무대에 엔트리봇이 하나 이렇게 있네요. 자, 그럼 이 엔트리봇을 움직이게 설정하고자 한다라면 작가가 대본을 쓰지요. 자, 그 대본들에 뭐 걸어라, 뛰어라, 앞으로 가라, 뭐 회전해라, 뭐 등등. 자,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이곳이 블록이라는 곳입니다. 뭐 블록 옆에 모양, 소리, 속성이라는 탭들이 있는데 자, 요것들은 이제 앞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옆에 이곳은 뭘까요?
자, 이곳은 작가가 대본을 쓰듯이 자, 여기에 있는 것들 가지고 어떻게 움직여라, 어떻게 해라 하고 자, 대본을 쓰는 공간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무언가 쓰여져 있어요. 어떻게 쓰여져 있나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뭐를 하래요? 자, 10번 반복하래요. 뭘요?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를 10번 반복하래요. 자, 시작하기 버튼은 바로 이렇게 생긴 재생 버튼이에요. 자, 재생 버튼을 한번 눌러봤더니 뭔가 조금 이렇게 움직이네요. 그렇죠? 자, 정지하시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좀 더 이 엔트리봇을 움직이게 설정하기 전에 자, 저는 여기 배경이 흰색이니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 뭔가 배경을 이쁜 걸로 선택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서 좀 더 블록들을 넣어서 엔트리봇을 움직이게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를 추가하고자 한다라면 자, 아래에 플러스 버튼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딸깍 클릭하시면 다양한 오브젝트들이 있네요. 맨 마지막에 배경으로 들어가셔서 다양한 배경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배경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을 했는데 선택을 했더니 아래 등록이 됐어요. 자, 근데 내가 이 배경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자, 마우스를 가져다 댄 후에 X를 딸깍 클릭해 주시면 삭제가 됩니다. 자, 다시 원하는 배경을 선택하시고 자, 이번에는 추가하기를 딸깍 클릭했더니 자, 배경이 있으니까 뭔가 조금 더 좋아 보이네요. 자, 이 상태에서 엔트리봇 이 주인공을 쭉 끌어서 자, 저는 이 왼쪽에서부터 이 오른쪽으로 쭉 엔트리봇이 움직일 수 있도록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모서리에서 약간 이렇게 엔트리봇을 줄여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아까 여기에 있는 것들을 확인해 봤잖아요. 지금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조금만 가고 멈춰요. 여기에 있는 엔트리봇이 좀 더 많이 가고자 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서 자, 10번 반복하기 또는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이것 중에 어떤 거에 숫자를 높여주시면 될까요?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라는 의미는 엔트리봇이 10만큼 이렇게 한 번에 10만큼 움직인다라는 소리예요.
자, 얘를 높이면 높일수록 한 번에 가는 게 더 많이씩, 더 많이씩, 더 많이씩 간다라는 소리죠. 10번 반복하기는 뭐냐면, 자, 요렇게 10번씩 가는 거. 자, 요렇게 10만큼 가는 걸 10번을 반복해서 가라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엔트리봇이 조금 더 많이 가게 하시려면 이 밑에 있는 이동 방향으로 10만큼의 이 10을 조정하는 게 아니라, 자, 그 위에 몇 번 반복하는, 자, 요거의 숫자를 증가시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는 자, 얘를 몇 정도 해볼까요? 한 100 정도 해볼까요? 100번을 한번 반복하고 엔터. 자, 이 상태에서 재생 버튼을 눌렀더니 엔트리봇이 슝 하고 벽을 뚫고 지나가 버렸어요. 100번 반복이니까 쭉 가서 우리가 지금 보이지 않는 어느 지점에 멈춰 서 있을 거예요. 자, 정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한 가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엔트리봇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모양 탭으로 한번 가보시면, 자, 여기에 엔트리봇의 모양이 몇 개가 있나요? 두 개가 있어요. 자, 이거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클릭 클릭 해보면 어떻게 돼요? 엔트리봇이 꼭 제자리에서 걷고 있는 모양처럼 나타나요. 자, 왜 이것을 보여드렸냐면, 자, 다시 블록으로 갈게요. 지금 우리가 재생 버튼을 딸깍 누르면 이 엔트리봇이 걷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표시로 쭉 하고 이동이 되잖아요. 그렇죠? 걸어갈 수 있도록 지정을 하고 싶어요. 이 모양이 여기 모양 탭에 모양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두 개가 번갈아 가면서 다음 모양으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변경을 시켜보도록 하겠다라는 소리겠죠? 자, 저희 생김새 블록으로 들어가셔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라는 블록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 블록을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밑에다가 자, 끌어 넣어 주시고 우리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보이셨나요? 자, 뭔가 보려고 했더니 자, 걷는 거는 같은데 너무 빨리 엔트리봇이 걸어서 이게 제대로 걷는 건지 잘 보이지가 않아요. 자, 여기서 필요한 거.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가서 다음 모양으로 바꿨다라면 잠깐만 쉴 거예요. 자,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일 수 있도록 설정을 할 건데, 자, 그러고자 한다라면 저희 흐름 탭으로 들어가 보시면 2초 기다리기라는 블록이 있어요.
자, 이 기다리기라는 이 블록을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아래에다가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냥 재생을 하면 엔트리봇이 한 걸음 걸을 때마다 2초씩 기다려야 돼요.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쵸? 자, 정지하시고. 자, 그러면 이 기다리는 초를요, 조금 더 낮춰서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0.1초 기다리기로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초로 설정해 주시면 되세요. 자, 재생해 보시면 자, 어떤가요? 자, 엔트리봇이 이제는 진짜로 걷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엔트리봇아 어디 갔니? 자, 엔트리봇이 보이나요? 안 보여요. 자, 벽을 뚫고 지나가 버렸어요. 자, 정지. 자, 그러면 자, 엔트리봇이 가다가 벽을 만나면 튕겨서 반대편으로 가고 또 벽을 만나면 튕겨서 반대로 가도록 하는 블록을 하나 넣어보고자 합니다. 자, 그 블록은 어디 있을까요? 움직임 블록으로 들어가 보시면 위에서 두 번째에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0.1초 기다리기 아래에다가 갖다 놓으시고 자, 재생 버튼, 시작하기 버튼 눌러보도록 할까요? 자, 열심히 엔트리봇이 가다가 벽을 만나서 튕겼는데 뭔가 이상해요. 예, 거꾸로 가요. 거꾸로. 그렇죠. 거꾸로. 자, 가다가 100번 반복하니까 이렇게 100걸음 뒤에는 멈춰서겠죠. 자, 그러면 정지하시고 뭔가 수정해야 될 걸 아까 발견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엔트리봇이 거꾸로 가는데 거꾸로 가지 않도록 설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지정하고자 한다라면 엔트리봇 밑에 보시면 회전 방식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회전 방식에 지금 첫 번째 게 선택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두 번째 거 오른쪽 왼쪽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 자, 이 모양을 딸깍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시작하기 버튼을 선택해 보세요. 자, 어떻게 되나요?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는데 아까처럼 거꾸로 튕기는 게 아니라 이제는 바르게 회전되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자, 그러면 정지. 만약에 나는 엔트리봇을 조금 더 많이 가게 하겠다. 그럼 여기 몇 번 반복하기를 조금 더 증가시켜도 되고 아니면 계속 반복하기라는 블록이 있어요. 이 100번 반복하기 말고 흐름에 계속 반복하기를 대신 끼워 넣으셔도 되신다라는 거.
자, 그럼 이번에는요. 저희 아까요, 이런 블록이 있었어요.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자, 이동 방향이 우리는 아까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엔트리봇의 이동 방향은 오른쪽 모양이겠죠. 자, 그렇다면 그 이동 방향을 변경할 순 없을까요? 우리 엔트리봇을 선택 한번 해보시면, 자, 요렇게 엔트리봇 가운데 중점이 있고요. 자, 그 옆에 화살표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요 화살표가 바로 이동 방향이에요. 지금 이동 방향이 오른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돼요? 오른쪽으로 이동이 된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 화살표를 드래그 하셔서 살짝 위로 올려볼까요? 대각선 위로. 자, 그 상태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더니 와, 엔트리봇이 하늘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엔트리봇이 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자, 정지. 이렇게 이동 방향을 변경을 하면 꼭 오른쪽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재밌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붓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붓. 맨 위에 도장 찍기라는 블록이 있는데, 자, 이 블록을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밑에다가 자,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자, 재생 눌러보세요. 와, 어떻게 되나요? 도장이 찍혀져요. 엔트리봇은 계속 자, 이렇게 움직이고, 자, 엔트리봇이 가는 곳곳마다 자, 이렇게 도장이 찍히네요. 자, 정지. 이번에는요, 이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엔트리봇이 지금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바로 움직이는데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2초 동안 집에 가야겠다라는 말풍선 내용이 나타난 다음에 자, 이렇게 이동하는 자, 그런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생김새 블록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그리고 안녕을 말하기라는 게 있어요. 자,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뭘까요? 네, 이거는 4초 동안만 안녕을 이야기하는 거고 안녕을 말하기는 계속 말하는 거겠죠. 자, 저희에게 필요한 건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인데, 자, 이거를 어디에 갖다 놔야 될까요? 자, 요거를 끌어서 시작하기 밑에다 갖다 놓으세요. 그 상태에서 안녕을 클릭한 상태에서 집에 가야겠다 라고 입력하고 엔터. 자, 요거를 2초 동안만 말하기로 설정을 해볼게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일단 말풍선 이 집에 가야겠다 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쭉 왔다 갔다 움직이는 엔트리봇이 나올 수 있도록 지정을 한 거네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 자, 이렇게 집에 가야겠다 하고 어떻게 되나요? 자, 이렇게 움직이는 엔트리봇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정지. 자, 이 상태에서요. 하나만 더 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스페이스바를 누를 때마다 엔트리봇의 색깔이 변경되도록 설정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가 아니라 어떤 거라고요? 예, 스페이스 바키를 눌렀을 때. 자, 그러면 이 밑에 넣으면 안 되고 저희 시작 탭으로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키보드 모양이랑 같이 있는 Q키를 눌렀을 때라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이 블록을 이 밑에다가 이렇게 끌어 놓으시고 자, 저희는 Q키가 아니라 스페이스바이기 때문에 클릭하셔서 스페이스 키로 클릭해서 변경해 주시고 자, 스페이스 키를 누를 때마다 색깔이 변경되도록 설정을 할 건데 생김새로 들어가셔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라는 블록이 있어요. 자, 이 블록을 스페이스 키 눌렀을 때 밑에다가 이렇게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해 볼 건데요. 자, 큰 화면으로 확인해 볼게요. 전체 화면 클릭하셔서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집에 가야겠다 하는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자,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엔트리봇의 색깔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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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경이 되네요. 자, 여러분 어떻게 멋지게 만드셨나요? 자, 그렇다면 오른쪽 아래 다시금 작은 화면으로 만들고 자, 정지하시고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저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일에 저장하기 가셔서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이 저장하고자 하는 곳으로 위치시키신 후에 파일 이름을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지정하시고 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저장까지 완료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고생하셨어요.